네, 안녕하십니까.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 기자입니다. 경기도 하남시에서는요, 하남시 장애인 연합회장 이임식 또는 취임식이 있었다고 합니다. 하남시 장애인 복지관에서 시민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6대 최상호 회장의 이임식 및 제7대 정규인 회장의 취임식이 거행됐습니다. 정규인 신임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장애인 11개의 단체 각각의 다른 특성과 장애 유형에 따라 욕구는 다 다르지만 연합회를 통해 한 목소리로 합심해 외치게 될 때 작지만 확고한 외침이 장애인의 권익을 이어지리라 믿는다며 앞으로도 신임 연합회장으로서 장애인 의식 개선 및 권익 증진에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. 김상호 하남시장은 축사를 통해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과 삶의 질 향상은 개선해 나가야 할 중요한 과제라며 이를 위해 앞으로 장애인이 직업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비록 장애로 인한 차이를 있을지라도 차별이 없는 하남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 기자였습니다.